안녕하세요. 오늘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코어 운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바로 밸런스 쿠션을 이용할 건데요. 이 밸런스 쿠션이라는 장비가 있어요. 도구가. 네, 이걸 이용할 건데, 어, 코어 운동이라는 것은 코어 근육은 여기 보다시피 이 복횡근, 다혈근, 횡격막, 골반 기저근 이 네 가지 근육을 예, 코어 근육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이 근육을 강화시키는 거, 활성화시키려고 하는데요. 이때 이 근육은 어떨 때 가장 많이 활성화되냐면, 봐보세요. 이 불안정한 지지면, 이 흔들리는 불안정한 지지면에서 내 몸을 실었을 때, 균형 잡으려고 할 때 이 네 가지 근육, 이 코어 근육이 작동이 되는 거예요. 예, 여기서 올라가서 불안정한 지지면에 올라가서 이렇게 균형을 잡으려고 할 때, 예, 이렇게 균형을 잡으려고 할 때, 예, 코어 근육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있거나 아니면 여기서 걷는 겁니다. 가장 쉽죠. 이때 보면 이 복횡근을 딱 만져보면, 촉진해보면 어, 내 몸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저절로 자세를 잡으려고 이 복횡근이 딱 힘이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보면 배에 힘이 딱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올라간 자체, 올라가 있는 자체만으로도 코어 근육이 작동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균형 잡으려고 할 때, 그리고 좀 더 하면 걸을 때, 걸을 때 균형 잡으려고 할 때 코어 근육이 계속 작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죠. 올라간 자체만으로도 코어 운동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이제 기본적인 코어 운동, 다른 운동들을 시킬 때는 어, 임상에서 시킬 때 이제 치료사가 환자들을 봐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 계속 예, 복횡근이 작동을 하는지, 예, 다혈근이 작동을 하는지, 호흡은 잘 제대로, 제대로 되고 있는지, 아니면 자세를 제대로 잡고 하고 있는지 이걸 봐줘야 되는데, 어, 시간이 없을 때, 아니면 환자 집에서 홈 프로그램, 집에서 운동하려, 운동시키려고 할 때 이 밸런스 쿠션을 이용하면 참 좋거든요. 음, 올라간 자체만으로도 코어 근육이 작동을 하니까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홈 프로그램으로, 예, 여기서 코어가 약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서 올라가서 서서 걸으세요. 이렇게 집에서 많이 권유해 드리거든요. 음, 이렇게 올라간 자체만으로도 코어가 자극되니까 어, 정말 코어 근육이 약하신 분들이 예, 할 수 있는 좋은 운동 방법이죠. 그래서 이렇게 밸런스 쿠션을 이용해서 예, 할 수 있는 코어 운동을 소개해드렸습니다.